우즈베키스탄을 알리고 소개하는 TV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오늘은 삼월 팔일 여성의 날이고, 어, 저는 여지없이 오늘도 현장 두 군데를 둘러보고 왔습니다. 현장 가는 길에 마침 생각이 나서, 어, 거리 풍경을 좀 담았는데요. 여기는 타슈켄트 도심이 아니고 도심에서 살짝 벗어난, 그렇다고 변두리도 아닌 그런 지역의 가로 풍경입니다. 오늘 봄날씨이고 해서 영상으로 좀 기록해 놓을까 해서 담아봤는데, 아마 이런 타슈켄트 풍경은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거 아닌가. 그동안 시내에 굉장히 번화한 거리만 보여드렸었는데 요즘 영상이 좀 뜸했어요. 베트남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현타가 왔어요. 현타가. 아, 이게 진짜 베트남을 알면 알수록 <laughs> 우즈벡보다 더 좋은 것 같다. 우즈벡보다 더 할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가는 게 아닌가. 음, 요즘, 어, 저 나름대로는 우즈베키스탄을 다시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타슈켄트에서는 그 에이에프씨 언더 이십, 이십 세 이하 청소년 아시안컵 대회가 진행되고 있죠. 오늘 한국하고 타지키스탄하고 경기가 있었는데 오늘은 영 대 영으로 비긴 것 같더라고요. 어, 우리나라가 그래서 조 일 위로 팔 강에 올라가서 이제 앞으로 일본이나 우즈베키스탄하고 한번 경기를 하게 되면 저도 한번 가서 관전을 해볼까 하는데, 보통 한국 분들이 뭐 우즈베키스탄이나 베트남 같이 개발도상국에 가면 조금 더 삶의 여유가 있지 않겠냐 그런, 어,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현실적으로 한국보다는 여기 우즈베키스탄에서 삶이 조금 느슨한 그런 느낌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바로 옆에서, 어, 청소년 국가대표 축구 경기가 있는데 그거를 보러 갈, 어, 시간적인 여유가 없네요. 지난 일요일 그리고 오늘 마침 공휴일이었는데, 요즘 유튜브 구독자 수도 조금씩, 어, 증가폭이 늘고, 어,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우즈베키스탄과 관련된 질문들을 해주시는데, 대학교 입학 관련된 것도 있고, 또는 여행, 또는 뭐 집 좀 알아봐 달라, 또는 뭐 싼 뭐 숙박시설 좀 구해줄 수 있냐, 어떤 어떤 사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세요. 제가 세세하게는 안내를 못 해드려요. 저도 생업이 있는 사람이라 제 일 하기에도 좀 벅차서 간단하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을 해드리고 하긴 하는데, 어, 특히 이제 사업과 관련해 가지고는 오늘도 이제 낮에 아는 분하고 한참 통화를 했는데, 우즈베키스탄에 어, 좀 힘있고 어, 능력 있는 지인들이 어떤 어떤 사업을 제안을 해서 그 사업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런 지하에 하지 마세요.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가장 첫 번째는 어, 뭐 여기도 이렇게 사업을 하나 시작해서 뭔가 이렇게 결과를 만들어내는 데까지는 한타 조용해! <laughs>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어, 그, 뭐, 뭐가 어렵냐, 뭐가 어렵냐라고 물어보시면, 첫 번째로, 예, 이렇게 사람을 관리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좀 뭐 언어적인 장벽도 있고, 또 하나, 어, 여기, 어, 여기 사람들이 어, 일에 접근하는 방식 자체가 한국 사람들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어떻게 얘기하면은 뭐 책임감이라든가 뭐 일에 대한 몰입도라든가 그렇게 여러 가지 이유를 줄 수 있긴 한데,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문화적인 차이가 좀 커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어, 당연한 것들이 한국인들이 봤을 때는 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동들, 그런 어떤 태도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직원들한테도 어, 우즈베키스탄이 일 인당 국민소득으로 따져보면 한 백, 백사십인가? 뭐 하여튼 뭐 백삼십인가? 굉장히 아래쪽에 있어요. 지금 한 이천 불 전후가 되니까 우즈베키스탄 사람들도 그 우즈베키스탄의 일 인당 국민소득이 아프리카의 카메룬이나 어, 나이지리아 뭐 이런 나라들보다 낮다라고 하는 것에 어, 놀라움을 표시하는 정도니까 도대체 이 나라의 경제 시스템, 일을 접근하는 방식이 얼마나 비효율적인가 사실 본인들도 몰라요. 객관적인 지표가 어, 아프리카에 있는 많은 나라들보다 우즈베키스탄이 더 어, 낫다라는 거는 그만큼 뭔가 이 나라가 이 나라의 경제 시스템이 돌아가는 방식이 비효율적이다라는 거죠. 어, 한국 사람들이 여기 오면 나름대로 기대하는 사업상의 그런 기대치가 있는데 그 기대치를 쫓아가기가 많이 힘들어요. 또 한 가지 문제점은 어, 제가 보기에는 많은 분들이 우즈베키스탄이나 아니면 뭐 동남아, 베트남 같은 곳에서 좀 쉽게 돈을 벌 수 있다, 또는 자기는 노력을 좀 덜 하더라도 현지 파트너나 현지 지인들을 통해서 크게 노력 안 하고 꽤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 심리, 그런 기대를 하고 오기 때문에 본인은 별로 신경을 안 쓰고 현지인한테 일임을 하는 거죠. 물론 투자 금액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조금 방심하는 부분도 있긴 한데, 그렇게 맡겨놨을 때 우즈베키스탄과 한국의 소득 차이가 열다섯 배 이상 나잖아요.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 보기에는 괜찮은 수익이라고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굳이 그 수익을 얻겠다고, 어, 이 먼 나라에 리스크를 걸고 투자를 했나 싶을 정도로 스케일, 스케일에 대한 차이도 존재한다는 거. 그리고 결코 본인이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갈아서 넣지 않는다면 결코 여기서도 우즈베키스탄에서도 사업적인 성공을 이루기는 정말 어렵다. 아무리 우즈베키스탄의 파트너가 똑똑해 보이고 잘나 보이고 믿을만 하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안 좋은 결말을 맺는 것을 제 눈으로도 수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어, 한국 분들이 우즈베키스탄 파트너와 같이 사업을 한다고 얘기를 하면 저는 일단은 말려요. 왜냐면 저도 우즈베키스탄에서 거의 십오 년을 살았는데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제 눈에 적어도 보였던, 어, 그런 한국과 우즈베키스탄 간의 합작 사업들에서는 대부분 안 좋게 끝났었기 때문에 새로운 사업을 그 똑같은 구도로 시작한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비슷한 결과가 나올 확률이 더 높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일하면서 사업이 좀 잘 되시는 분들, 좀 잘 되시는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분들은 보면 대부분 투자하신 분이 직접 우즈베키스탄에서 자기가 투자한 돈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그만큼 노력도 하고 시간도 투자하고, 한국만큼은 아니겠지만 우즈벡 사람들보다 두 배, 세 배로 더 많은 시간을 일에 투자하는 경우에 한해서 어느 정도 성과들이 보여지는, 볼 수 있었다는 점, 그런 점들 때문에 우즈베키스탄을 너무 만만하게 쉽게 보고 접근했다가는 그냥 가진 돈을 잃고 결국은 우즈베키스탄을 욕하면서 한국에 돌아가더라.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에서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하시는 분들께 제가 뭐 어쨌거나 좀 먼저 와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본인의 열정과 시간을 갈아서 넣을 수 없다라면은 굳이 리스크 있는 사업을 현지 파트너와 하는 거는 가급적이면, 어, 저는 좀 말리는, 말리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요즘 코로나도 끝나고 새롭게 우즈베키스탄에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졌어요. 어쨌거나 새로운 분들이 우즈베키스탄에 들어오셔서 가급적이면 오시는 족족 원하시는 성과들을 다, 어, 이루셔야 본인도 행복하고 우즈베키스탄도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예전에 한번 제가 비슷한 내용의 영상을 만들긴 했었지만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면서 새롭게 우즈베키스탄을 생각하고 계획하시고 계시는 분들에게 몇 마디, 어, 늘어놔 봤습니다.
어, 우즈베키스탄의 봄은 정말 어, 너무너무 상쾌하고 거리는 좀 낙후되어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한번 살아보면 이렇게 상큼하고 따사로운 봄날씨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어, 우즈베키스탄에 오셔서 모두들 하시는 일마다 다 성공하시기를 기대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